AutoCAD로 도면 작업을 할 때 블록 삽입은 정말 많이 쓰는 기능이죠. 하지만 이 간단해 보이는 작업 뒤에는 숨겨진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먼저 스케일을 맞춰주고 rotate 혹은 mirror 명령으로 방향과 각도를 맞춰주고 마지막으로 move 명령으로 원하는 위치에 정확히 배치해야 합니다. 블록 하나 놓는데 명령어를 몇 번이나 쓴 걸까요? AutoCAD 최신 버전에 탑재된 AI 기능 스마트 블록을 소개합니다. Insert 명령을 치고 삽입할 블럭을 클릭할게요. 보셨나요? 그냥 객체 근처로 가져가기만 했는데 AI가 각도를 알아서 인식하고 블록을 자동으로 회전시켜줍니다. 더 이상 rotate 명령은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사선 라인을 따라서도 자동으로 배치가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Insert 명령을 치고 삽입할 블럭을 클릭해줍니다. 방향을 좀 바꾸고 싶다면 컨트롤 키를 눌러주세요. 누를 때마다 대칭 방향을 포함한 다양한 배치 옵션을 실시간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탐색 기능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특성창을 보시면 의자가 블럭이 아니라 단순한 선과 호로 그려진 객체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걸 블럭으로 만들려면 어디에 얼마나 있는지 일일이 찾아야 해서 정말 번거롭습니다. 하지만 삽입 탭의 탐지 및 변환 버튼 혹은 bDetect 명령어를 치시면 AI가 블럭으로 변환할 수 있는 객체들을 알아서 찾아줍니다. 객체 탐지 팔레트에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AI가 도면 전체를 스캔해서 블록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은 반복 객체들을 알아서 찾아냈습니다. 이렇게 의자 그룹을 클릭하면 도면 위에 있는 모든 의자 객체들이 파란색으로 하이라이트 됩니다. 의자를 좀 더 확대해서 보면은 조금 빠진 부분들이 있죠? 이걸 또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 옵션 버튼을 누르고 기본 편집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우클릭을 하면은 메뉴가 나타나는데 추가 버튼을 누르고 추가할 곳을 선택해주고 우클릭을 다시 눌러서 종료를 해주면 의자가 원하는 모양으로 다 선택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AI가 탐지한 의자를 모두 블럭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변환 버튼을 누르고 새 블럭에서 블럭 이름을 입력하고 기준점을 선택해줍니다. 형상 중심을 사용할 수도 있고 혹은 직접 기준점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도면층 레이어도 선택을 해주고 변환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흩어져 있던 모든 일반 객체들을 AI가 찾아서 블럭으로 만들 수 있는 유용한 기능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색 기능입니다. 탐지 기능에서는 AI가 전체 도면을 탐색해서 블럭으로 바꿀 객체들을 탐색해서 알려줬다면 검색 기능에서는 내가 직접 선택한 객체들과 동일한 객체들을 AI가 찾아줍니다. 이렇게 전화기 하나만 선택하면 도면에 있는 모든 전화기를 하이라이트해서 보여줍니다. 변환을 눌러서 모두 블럭으로, 전화기 블럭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원래는 일반 선으로 이루어져 있던 전화기들이 모두 블럭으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